여행자, 마침 잘 왔어. 전해줄 게 있는데 잠깐 시간 괜찮아? 역시 길드의 업무를 잘 아는구나. 하지만 아쉽게도 이 물건은 그런 의뢰들과는 무관해. 자, 받아. 길드에서 만든 신형 노트야. 모험 핸드북의 주요 역할은 모험가들의 의뢰 완료 상황과 마물에 관한 정보를 기록하는 거잖아. 그에 비해 이 노트는 모험에서 만난 사람과 사건들을 편하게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럼 이걸로 이번 의뢰도 완료됐네. 계속해서 자유롭게 모험해봐. 별과 심연을 향해.
<laughs> 이 정도면 되겠지? 간단하게 청소만 하면 끝인가? 어머, 꼬마야. 마침 잘 왔어. 얘 좀 봐. 분명 이렇게 생각했지? 하, 이 여자 또 나한테 귀찮은 일을 떠넘기려고 하는구나. 안심해. 방금 막 리모델링을 마치고 새 업무를 시작하려던 참이야. 그런데 밖에 발표하기도 전에 네가 나타난 거지. <laughs> 정말 우연이지 않아? 아, 내 옆에 금전함 보이지? 앞으로는 이곳에 소원을 비는 곳이 생길 거야. 그거랑은 다르지. 점괘는 운세를 보는 거고 이건 소원을 비는 곳이라니까? 눈을 감고 소원을 생각한 다음 소원패에 소원을 적어 옆에 있는 선반에 걸면 소원이 이뤄질지도 몰라. 그럼. 하지만 어떤 소원을 이루어질지는 우리의 신에게 달렸어. 이 힘없는 궁사가 해줄 수 있는 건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 정도란다. 그게 네 소원이면 한번 해봐. 자, 이 점괘종이 받으렴. 점괘를 쓰다가 남은 건데 너 줄게. 여기에 소원을 적고 빌면 더 효험이 있을지도 몰라. 어머, 내가 언제 거짓말한 적 있어? 얼른 가서 소원을 빌어보렴, 꼬마야. 잘 기억해. 점괘 종이에 소원을 적은 다음 그 종이를 소원패에 붙이고 소원패를 선반에 거는 거야.
그럼 소원 비는 건 끝이야. 정성이 느껴지네. 잘했어. 그럼 계속 돌아다녀봐. 대신 귀를 세우고 눈을 크게 뜨고 다니렴. 누가 알아? 네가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어느 라멘 가게에서 라멘을 먹고 있을지?